오늘 할 이야기는 올림픽에서 일어난 성별 논란에 대한 생각이다. 올림픽에서 화제가 되었던 것은 트랜스젠더의 남성이 여성 경기에 출전한다는 것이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것에 의문을 가졌고 뉴스에도 많은 기사들이 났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는 처음에는 다양성의 취지를 존중해야 하는 의견을 내었다. 하지만 트랜스젠더의 선수들이 일 등을 하는 상황들이 발생하자 낮춰진 허들을 대폭 올렸다. 그리고 파리올림픽에서는 성전환 수술을 한 사람들에 대한 기준이 더욱더 엄격해질 것이라고 밝혔다. 솔직히 저는 이런 논란이 생기게 한 아이오씨가 이해되지 않습니다. 남성과 여성은 기본적으로 신체적인 차이와 힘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생물학적인 차이입니다. 올림픽에서는 소수를 위해서 그런 생물학적인 차이를 깡그리 무시했습니다. 차라리 수술을 한 사람들끼리 할 수 있는 종목을 만들었어야 한다. 저는 지금 흔히 말하는 피씨를 매우 싫어합니다. 소수를 존중하는 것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존중하는 것과 지금의 상황은 매우 다릅니다. 올림픽은 똑같은 출발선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선수들에게 기회의 땅이자 자신을 증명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다른 선수에게 출발선을 앞으로 만들어준 것으로 생각합니다. 수술한 선수가 몇 년이 지나서 호르몬 수치가 낮아졌으면 이해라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일 등을 눈앞에서 뺏긴 여성 선수들을 보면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그 사람의 노력을 송두리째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같은 남성과 여성이 노력하면 일반적으로 몸을 쓰는 것은 남성이 더 강하다. 복싱, 수영 등 올림픽을 위해 노력한 여성 선수들을 바보 취급한 일이다. 다행히 언론에서 하도 맞으니까 허들을 강화했습니다. 저는 성소수자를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잘못된 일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